자, 리니어 레이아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니어 레이아웃은 현재 자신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child view들을 수평 방향으로 차곡차곡 배치하거나 혹은 수직 방향으로 일렬로 배치를 해주는 어, 그런 컨테이너입니다. 뭐 비교적 다른 레이아웃에 비해서 직관적이고 간단하게 배치되어지기 때문에 기본적인 구성을 위해서 자주 사용되어지는 어, 그런 레이아웃이기도 합니다. 현재 리니어 레이아웃이 가지고 있는 주요 속성들을 보면 어느 방향으로 배치할 것인지, 어, 수평 혹은 수직 어느 방향으로 배치할 것인지, 또 정렬이나 child 부분에 대한 영역들을 분할을 하거나 또 마진 혹은 패딩들을 설정할 수 있는 속성들을 주로 사용하게 될 것이에요. 현재 이 리니어 레이아웃 역시 앞서서 소개했던 것처럼 레이아웃 파라미터라는 클래스를 갖게 되어질 텐데 이제 그 상속 구조들을 좀 살펴봅시다. abstract 클래스인 ViewGroup으로부터 리니어 레이아웃은 직접 상속받아서 하나의 리니어 레이아웃이라는 클래스를 생성을 하게 되어져요. 하나의 컨테이너인 view로서 ViewGroup을 상속받은 리니어 레이아웃은 몇 가지 기본 속성들을 갖고 있는데, 자, 그 중에서 우리가 관심 있게 볼 것은 orientation이라는 배치 방향을 설정하거나 gravity라는 정렬 상태들, 어, 어느 쪽으로 치우쳐서 정렬할 것인가, view를 배치할 것인가와 관련되어진 것, 그리고 weight sum이라는 비중에 따라서, 비율에 따라서 각각의 크기들을 설정을 하거나 영역을 분할할 때 사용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속성들을 주로 사용하게 될 것이에요. 자, 이 일 번 항목에 있는 속성들은 ViewGroup 자체의 속성이어서 앞에 레이아웃 underbar 같은 거 붙지 않고 그 자체로 사용되어지고 자신 안에 포함되어지는 모든 view들에 대해서 어, 적용이 되어지는 그런 속성이 되어질 것입니다. 자, 반면에 현재 ViewGroup이라는 클래스 내에 마진 레이아웃 파라미터를 상속받은 리니어 레이아웃 클래스 내의 내부 클래스 레이아웃 파라미터라는 클래스에는 현재 컨테이너로서 자신 안에 포함되어져 있는 child view들에게 요구되는 속성이다라는 것이, 즉 이 속성이 필요한 child view에서 부모인 이 리니어 레이아웃에게 요청하는 속성으로 어, 각각 child view 측에서 레이아웃 underbar gravity 혹은 레이아웃 underbar weight 같은 속성을 통해 가지고서 어, 접근을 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물론 크기나 마진 같은 것들을 설정할 수 있는 그 기본적인 레이아웃 underbar로 시작되어지는 속성들 다 사용할 수 있으면서 추가적으로 이 리니어 레이아웃 안에서는 이 두 가지 속성이 더 추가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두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후에도 우리가 각각의 view group들을 다룬다라고 하면 view group 자체의 속성과 또 어, 상속받은 레이아웃 파라미터에서 제공하는 속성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를 함께 좀 구분을 해가면서 공부를 해야지만 정확한 사용들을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서 나왔던 항목 중에 현재 이 리니어 레이아웃 자체의 속성인지 레이아웃 파라미터의 속성인지를 이 귀퉁이에다가 간단하게 나타내 봤습니다. 현재 오리엔테이션이라는 속성은 자식 view들을 어떤 방향으로 배치할 것인지를 지정하는 음, 그런 속성이 되어집니다. 내가 세 개의 버튼을 배치를 한다라고 했을 때 뭐 기본 속성 값으로는 아마 수직 방향으로 배치하도록 되어 있을 거예요. 아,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한 행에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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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를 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마치 우리 자바 스윙의 flow layout처럼 옆쪽으로 쭉 배치를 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어, 배치 방향을 가로 방향으로 설정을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가로 방향의 영역들을 적당히 나누어서 세 개의 버튼이 할당이 되어지게 되는 것이죠. 뭐 간단하게 테스트를 해봅시다. 자, 레이아웃 테스트라는 하나의 새 프로젝트를 미리 만들어 두었습니다. 어, 현재 우리는 리니어 레이아웃에 대한 연습들을 해볼 것이어서 또 그 밖에 다른 레이아웃에 대한 연습들을 해볼 것이어서 음, 새로 레이아웃을 추가하도록 해봅시다. 현재 어, 리소스 폴더 밑에 레이아웃 폴더 밑에다가 오른쪽 버튼 눌러 가지고서 새로운 레이아웃 리소스 파일 선택을 해주게 되면 나와 있는 부분에 리니어 레이아웃 underbar test 점 엑스엠엘이라고 작성을 해봅시다. 물론 root element는 리니어 레이아웃이 돼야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OK 눌러주게 되면 어, 리니어 레이아웃을 root element로 갖고 있는, 그리고 현재 보면 어, 배치 방향이 vertical, 즉 수직 방향으로 각각의 요소들을 배치하고 있는, 그리고 어, 부모 영역을, 그러니까 현재 이 리니어 레이아웃은 activity를 부모로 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되겠죠. 물론 중간에 이제 다른 컨테이너가 좀 있긴 하는데 그거는 기회가 되면 나중에 살펴보는 것으로 하겠고, 현재 레이아웃 underbar width height 속성을 모두 다 match parent 했으니까 어, 현재 이 root element인 리니어 레이아웃은 아마도 activity 영역을 꽉 채워주게 될 것입니다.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그 제목 표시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꽉 채우게 되는 것이겠죠. Design view를 눌러 가지고서 자, 여기다가 버튼 세 개를 한번 추가해 봅시다. 첫 번째 버튼, 두 번째 버튼, 세 번째 버튼.
자, 버튼 세 개를 추가를 했어요. 자, 각각의 버튼들이 기본적으로 보면 이 폭이 match parent로 되어 있는데 폭을 우리 wrap content로 각각 두어 가지고서 문자열이 필요로 하는 크기만큼만 할당하도록 해볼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자, 여기 보면 레이아웃 자체는 잘 선택이 됐는지 확인이 안 되어져서 component tree라는 걸 이용하면 편해요. 세 개의 버튼이 있는데 그 세 개의 버튼을 포함하고 있는 리니어 레이아웃을 선택을 해보면 현재 리니어 레이아웃은 어, 크기가 부모 영역을 꽉 채우고 있는 상황인 것이고, 정확히 따지면 부모 영역이 아닌 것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제목 표시줄 같은 부분이 같이 동반되어지고 그 나머지 부분들일 거예요. 그래서 정확히 따지면 레이아웃 전체라고 할 수는 없는데 그냥 간단하게 레이아웃 전체라고 표현을 합시다. 굳이 우리가 제목 표시줄 부분을 볼 필요는 없으니까 생략을 하고, 자, 그러면 이 세 가지, 어, 세 개의 버튼들이 어, 현재 이 리니어 레이아웃의 배치 방향을 보면 vertical로 되어 있죠. 자, 이 부분을 우리가 가로 방향으로 바꿔라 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어, 세 개의 버튼들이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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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치되어지는 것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어, 리니어 레이아웃은 이렇게 굉장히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이라는 배치 방향에 대한 것들을 내가 수직 혹은 수평 방향으로 배치를 바꾸어 가면서 설정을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직관적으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view group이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gravity라는 속성입니다. 뭐 gravity 속성은 우리 view 클래스의 속성으로 한번 이미 살펴봤었죠. 현재 내 영역 안에 내 내용물들을 어느 쪽에 치중해서 배치할 것인가와 관계되어진 속성입니다. 뭐 여러 가지 속성 값들을 같이 연계하고자 한다라고 하면 뭐 각각의 속성 값들이 보면 이렇게 bit field, 그러니까 우리 이진 비트열로 따져 본다라고 하면 어, 서로 겹치지 않는 형태로 할당이 되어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어, right bottom이다 라고 하면 현재 오, 어, right 값이 상수 오에 해당하는 값이고 십육진수 공오에 해당하는 값이고 bottom이라는 것이 십육진수 오십에 해당하니까 오십과 공오를 OR 연산자를 통해서 묶어주게 되면 오오라는 값이 되어지겠죠. 어, 그 얘기는 두 가지 속성들이 다 설정된 것으로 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뭐 마찬가지로 어, 가로 방향으로 꽉 채우는 것이 십육진수 공칠, 세로 방향으로 꽉 채우는 것이 칠십이다 라고 하면 어, 두 개를 OR 연산자로 묶어주면 십육진수 칠십칠이 되어져서 어, 전체 영역을 다 꽉 채우는 것과 같은 의미가 될 것이에요.
물론 이걸 우리가 십육 진수로 체크해 볼 건 아니고 속성창에서 체크박스를 통해서 체크를 해주면 되는 상황입니다. 어, 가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이런 체크박스들이 논리적으로 좀 맞지 않는 부분들이 같이 체크되어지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일단은 불필요한 속성들은 다 제거를 하고 그리고 추가되는 속성들에 대한 체크박스를 체크해 나가는 방식으로 접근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리니어 레이아웃 안에 버튼들이 여럿 있죠. 이때 현재 gravity 속성 값을 right 해주게 되어 right 속성과 bottom 속성을 같이 설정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버튼 세 개가 모두 다 어, 오른쪽 아래에 배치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물론 배치 방향이 가로 방향이면 가로 방향으로, 세로 방향이면 세로 방향으로 현재 하나의 view인 리니어 레이아웃이라는 컨테이너 안에 세 개의 버튼들을 모두 다 오른쪽 아래에 배치하는 어, 그런 모양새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과 좀 비슷하게 살펴볼 수 있는 것으로 현재 어, 리니어 레이아웃 안에 레이아웃 파라미터에서 제공하고 있는 layout underbar gravity라는 속성이 있어요. 이것도 우리 지난번에 한번 확인을 해봤었죠. 레이아웃 underbar로 적용되어지니까 이제는 현재 내 안에 포함되어진 특정 자식이 나한테 요청하는 속성이다 라는 거예요. 현재 리니어 레이아웃 입장에서 내가 포함하고 있는 child view 중에 어느 하나가 레이아웃 underbar gravity 속성을 통해서 어, 자기 자신을 부모 어디에 배치할 것인지를 어, 요청해주는 그런 속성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아까 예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 화면 하단부에 세 개의 버튼들이 있는데 현재 이 세 개의 버튼에 대한 배치는 리니어 레이아웃의 gravity 속성이죠. 내 내용물에 대해서 일괄적으로 적용하는 속성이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자, 아래쪽으로 배치하는 속성은 제거를 하고 자, 그저 오른쪽으로만 배치하도록 한 상황에서 이 세 개의 버튼들에 대해서 각각 layout underbar gravity 속성을 통해서 위치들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버튼 선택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 자, layout underbar gravity 속성의 값을 이 첫 번째 버튼 같은 경우는 bottom을 선택을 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어지느냐? 현재 오른쪽으로 치중되어져 있는 가운데에서 아래로, 추가로 아래로 위치시켜주는, 부모에게 나 밑으로 내려보내주세요 라는 어, 그런 처리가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죠. 자, 두 번째 버튼 역시 선택을 해서 layout underbar gravity 속성을 눌러주어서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수직 방향으로 가운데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얘는 역시 어, 오른쪽으로 치중되어져 있는 속성 아래에서 현재 어, 수직 방향으로는 나는 가운데로 보내주세요 라고 선택을 해주는 것이.
뭐 얘 같은 경우는 뭐 상단에 있지만 명시적으로 현재 나는 제일 위쪽으로 보내주세요 라고 한다면 이제는 하나의 리니어 레이아웃에 포함되고 있는 세 개의 버튼들이 서로 다른 위치 값들이 설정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리니어 레이아웃의 gravity 속성은 자신의 child view들을 일괄 설정하는 거라면 child view 입장에서 layout underbar gravity 속성은 각각 개별적으로 부모에게 자기 자신들이 어디에 위치하면 될지를 설정하는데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살펴보는 것은 어, layout underbar weight라는 속성이에요. 어, 역시 리니어 레이아웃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자주 사용되어지는 속성 중에 하나인데 현재 layout underbar weight라는 속성은 레이아웃 underbar가 붙었으니까 자식 view에서 부모에게 요청하는 속성인 것이죠. 용도는 현재 자식 view의 크기를 일정 비율에 따라 분할해서 그 크기를 설정하도록 요청하는 속성인 것입니다. 그래서 layout underbar weight 속성이 영의 값을 갖고 있으면 아, 자기 자신은 나는 고정된 크기로 할당될 것이기 때문에 비율에 따라 크기를 분할하는데 참여하지 않겠다라는 걸 명시적으로 표시하는 부분인 것이고 일 이상의 값이 갖게 되어지면 서로 레이아웃 weight 값이 영이 아닌 형제 관계에 있는 view들의 비율에 따라서 해당하는 영역들을 나눠 갖게 되어집니다. 자, 더불어 레이아웃 underbar weight 속성을 통해서는 그럼 결과적으로 얼마의 크기를 할당할 것인지가 비율에 따라 자동으로 배분이 되어지기 때문에 해당 방향의 크기 속성 값들은 영으로 지정을 해줘야 합니다. 어, 우리가 특히 android 폰 같은 경우 보면 화면 해상도가 굉장히 다양하죠. 그랬을 때 내가 어떤 특정 해상도에 딱 맞춰서 배치를 하게 되어지면 다른 해상도의 단말기에서는 그 내용이 좀 예쁘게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유연하게 처리하고자 layout underbar weight라는 속성을 어, 유용하게 활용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앞서서 우리가 세 개의 버튼 사용했었었는데 자, 세 버튼에 대해서 layout underbar gravity라는 속성은 일단 다 지웁시다. 우리가 일일이 속성창에서 지우는 것보다 XML 코드에서 지우는 게 더 편하죠. gravity 속성도 지웁시다. 자, 기본 상황으로 만들어 놨어요. 자, 이 상황에서 이 세 개의 버튼의 크기를 비율에 따라 할당을 해보려고 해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냥 wrap content라는 가로 크기를 갖도록 했기 때문에 세 개의 버튼을 배치하고 나서 이 옆에 이렇게 여백이 좀 대충 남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게 아니라 아, 내가 세 버튼의 크기를 적절하게 비율을 설정을 해서 어, 남는 여백 없이 해당하는 영역을 좀 꽉 채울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했을 때 사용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버튼에 대한 속성 중에서 레이아웃 underbar weight라는 속성의 값을 한번 지정을 해봅시다. 일단 세 가지 버튼 모두 다 일 대 일 대 일이라고 설정을 해보려고 해요. 자, 일단 첫 번째 버튼만 일로 설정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나머지 두 버튼은 모두 다 wrap, wrap content, 즉 자기가 필요한 만큼의 가로폭을 유지할 것이고, 그리고 레이아웃 underbar weight 속성을 갖고 있는 것은 얘가 유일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소위 백 퍼센트를, 모든 영역을 다 차지하게 되어지는 그런 배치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code view를 통해서 수정을 해볼게요. 레이아웃 underbar weight라는 속성을 복사해 가지고서 세 개의 버튼에다가 다 부여를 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겠어요? 세 개의 버튼이 다 일 대 일 대 일의 비율로 배치를 해줘 라는 것이죠. 역시 세 개의 버튼이 다 같은 크기를 갖되 어, 전체 가로 방향의 영역들을 꽉 채우는 방식으로 배치가 됐습니다. 자, 이 경우 보면 현재 어, 레이아웃 underbar width라는 속성은 사실 무용지물이 된 것이죠. 그래서 어, 좀 더 그걸 명확하게 처리하고자 이렇게 내가 가로 방향으로 일 대 일 대 일로 배치를 했다라고 하면 현재 width라는 속성 값은 영으로 설정을 해주는 것이 논리적으로 더 맞을 것이에요. 즉, 나는 명시적으로 가로 방향의 크기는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의지의 표현입니다. 어, 내가 비율을 바꿔주면 하여튼 그 바뀐 비율에 따라 다르게 보여질 수는 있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이 대 일 대 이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가운데 버튼의 크기의 두 배 되게 좌우의 버튼들을 설정을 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혹은 이렇게 바꿔볼 수도 있을 거예요. 좌우의 버튼에 대해서 그 크기를 wrap content로 두고 현재 weight를 지정을 해보지 말아 봅시다. code view를 가지고서 바꿔볼게요. wrap content를 두고 얘를 지정하지 않고 그 다음에 가운데에다가만 weight를 일로 설정을 해 주었어요. 즉 어, 이런 형태를 구성을 했다라는 거죠. 자, 이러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무엇인가 보면, 즉 좌우에 있는 버튼은 각각 wrap content, 자기가 필요한 크기만큼에 할당된 것이고 나머지 영역은 모두 다 가운데다 할당해라 라고 해주면 소위 양쪽에 있는 이 두 버튼은 크기를 고정시키되 어, 남는 부분들은, 그러니까 가변적으로 변경되어지는 부분들은 이 가운데 영역이 되겠죠. 혹시 우리가 단말기 방향을 바꿔버린다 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가로 방향으로 배치를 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됐어요? 현재 양쪽의 버튼은 자기 크기지만 그 더 늘어난 부분이 모두 다 가운데에 할당되어지는 뭐 그런 형태의 배치를 수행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보통 입력창 같은 경우에는 세로, 세로 방향일 때보다 가로 방향일 때 더 넓게 입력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그 길이가 늘어났으면 좋겠는데, 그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레이아웃 underbar weight라는 속성이다 라는 거죠. 내가 비율 배분에 참여하고 싶지 않은 애는 그냥 고정된 크기 쓰고 레이아웃 underbar weight 속성을 지정하지 않거나 영으로 지정을 해주면 되는 것이고, 비율 배분에 참여할 수 있는, 참여하고자 하는 view만 레이아웃 underbar weight 속성을 부여해주면 된다 라고 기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반면에 자, weight sum이라는 속성이 있어요. 현재 이 weight sum이라는 속성은 리니어 레이아웃의 속성인 거죠. 그러니까 view group 자체의 속성인 거예요. 레이아웃 파라메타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자식 view들이 레이아웃 weight 속성으로 어떤 비율을 부여하고자 했을 때 앞에서처럼 뭐 일 대 일 대 일이니 일 대 이 대 삼이니 뭐 이런 식으로 어떤 비를 각각 나열하기보다는 그런 비율의 총합을 지정을 해서 이 총합의 값을 각각의 레이아웃 underbar weight 값으로 나누어 갖는, 나누어서 기술할 수 있는 뭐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뭐 예를 살펴보도록 해봅시다. 자, 현재 리니어 레이아웃의 배치 방향을 수직 방향으로 바꿔봅시다. 자, 수직 방향으로 바꿔보고 레이아웃 underbar weight 속성을 세 개의 버튼에다가 다 부여를 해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수직 방향의 크기를 어, 비율 배분으로 할 것이기 때문에 현재 weight height 부분들을 영 디피로 두면 될 것이고 어, width 부분은 각자 자기가 필요한 크기만큼만 할당할 수 있도록 설정을 해 보았습니다. design view를 통해서 살펴보면 자, 현재 수직 방향으로 일 대 일 대 일 삼 등분 해가지고서 세 개의 버튼이 할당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그냥 이렇게 일 대 일 대 일로 같은 비율로 설정해라 라고 한다면 뭐 굳이 weight sum이라는 속성을 사용할 필요는 없는데, 내가 만약에 전체의 뭐 예를 들어서 전체의 십 퍼센트, 뭐 삼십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일정 비율 정도만 할당하도록 해보고 싶다라고 한다면 아, 그것이 전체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를 일일이 계산할 필요 없이 좀 더 간단하게 현재 리니어 레이아웃의 속성 중 weight sum이라는 속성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백이라고 입력을 해볼까요? 그러면 총합을 백으로 만들 수 있는 수치들을 각각 지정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code view 가서 봅시다. 현재 지금은 일 대 일 대 일로 썼는데 이제 이런 비가 아니라 어, 내가 이 레이아웃 underbar weight로 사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 뭐 이십, 삼십, 사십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보면 현재 전체 영역을 전체 영역을 백으로 기준 삼았을 때 각각 이십, 삼십, 사십만큼의 영역이 할당이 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이십 더하기 삼십 더하기 사십 하면 백이 안 나오죠. 십이 모자르잖아요. 그럼 그 모자라는 십은 어디 가느냐? 이 아래쪽에 십만큼의 크기가 자동 배분이 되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비의 총 합을 가지고서 처리를 하던 아니면 직접 비를 가지고서 기술을 하던 다양한 방법으로 어떤 좀 더 유연한 형태의 화면을 구성을 할 때 많이 사용하는 방법들입니다.